아멘. 할렐루야. 먼저 이번 저와 여러분과 교회 속에 지혜나 평강과 축복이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고린도서 1장 3절에서 6절 말씀을 가지고 믿음, 소망, 사랑의 열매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구원의 능력을 상실하는 세대를 살고 있습니다. 구원받고 나서의 삶이나 구원받기 전의 삶에 변화가 없는 것, 이것이 현재 크리스천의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구원이라는 것은 한 사람의 전인격에 변화하는 큰 사건이며 기적 중의 기적이 바로 구원의 사건입니다. 자기만 사랑하게 되는 이기적인 인간이 자기가 아닌 다른 사람을 사랑하게 되고 또 예수님을 사랑하게 되는 사건이 구원의 사건, 엄청난 사건입니다. 피조물이 연약한 육체 안에서 조물주의 한없는 광대하심과 높으신 위엄, 지상 위에 침투한 그의 나라를 영의 눈으로 바라보게 하는 놀라운 능력이 되겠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속에 들어오셨는데 아무런 변화가 없다는 것은 아무래도 이상한 일인 것입니다. 뭔가 문제가 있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방법인 십자가를 체험한 적이 없던지 아니면 어디가 고장이 났던지 둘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진땅 속에서도 만족하며 살고 있으니 그것이 문제입니다. 장로교 목사님이 신학교 시절에 그 양지 캠프에 있어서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것을 마땅한 준비를 할 것이 없어가지고 읍에 나가서 질문을 하는데 그중에 호떡을 장사하는 그런 아주머니가 계셨습니다. 그래서 가끔 그곳에 가서 호떡을 사 먹곤 합니다. 근데 그곳에 가서 호떡을 사 먹으면서 대화를 한 적이 있는데 그 이제 목사님 되기 전도사님이죠. 호떡을 먹으면서 이렇게 감사 기도를 하면서 호떡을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아주머니가 이상한 눈초리로 보는 거죠. 호떡을 먹으면서 기도를 하네. 그래서 그 전도사님이 아주머니는 감사합니까? 누구한테 감사합니까? 그렇게 물었어요. 그러니까 나는 감사 안 한다. 왜 안 하세요? 감사 사람이 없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예수를 알지 못하는데 감사할 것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그 다음에 하는 말이 가짜도 있더라. 가짜도 있더라.
신학생도 가짜도 있더라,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왜? 호떡을 먹을 때 기도를 해야 되는데 어떤 신학생은 기도하고 호떡을 먹는데 어떤 신학생은 기도도 안 하고 호떡을 먹으니까 아, 저 사람은 가짜, 저 사람은 진짜. 그 아주머니가 보는 기준은 뭡니까? 호떡을 먹으면서 기도하면 진짜, 호떡을 먹으면서 기도 안 하면 가짜. 그래서 이 전도사님이 아, 조심해야 되겠구나. 이 아주머니가 보는 기준은 뭡니까? 호떡을 먹으면서 기도를 하는가, 호떡을 먹으면서 기도를 하지 않는가. 아, 기도를 하면 진짜고 기도 안 하면 가짜. 그 사람의 기준입니다. 우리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구원받은 이후나 구원받기 전이나 우리 삶에 하나도 변한 것이 없는데 무엇이 참 성도고 무엇이 가짜 성도입니까? 도저히 무엇으로 구별합니까? 이 차이가 아주 작은 것 같아도 너무나 큰 차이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생명과 사망을 갈라놓는 엄청난 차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짜로 기도하면 역사가 나타나지만 가짜로 기도하면 역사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진짜는 삶을 살아가면서 그의 환경과 상관없이 진짜 즐거움을 누리고 살아가고, 가짜는 즐거운 척 아무리 해도 가짜 즐거움을 누리고 살아가게 됩니다. 사람이 아무리 번뜩에 진짜인 척해도 하나님 다 아시기 때문에 속지 않습니다. 근데 인간은요, 잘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 대충 그 신앙의 평가를 무엇으로 평가합니까? 아, 저 사람이 얼만큼 기도하는가, 얼만큼 봉사하는가, 얼만큼 헌신하는가, 얼만큼 온유한가, 사람들의 관계는 좋은가, 복음은 잘 열심히 전하고 있는가, 어떤 은사가 나타나고 있는가, 은사는 받았는가, 기타 등등 이런 것으로 이렇게 평가하지. 아, 저 사람 믿음이 좋구나, 아, 저 사람 믿음이 좀 나쁘구나, 아, 저 사람 믿음이 좀 연약하구나, 이렇게 말하지만 이런 것들은요, 이전에 없었던 우리의 삶의 변화들이고 예수를 사랑하지 않고는 또 그분들이 내 속에 계시지 않고는 도무지 할 수 없는 것들이라고 우리는 이 모든 열매로 사람을 구별하기 좋아합니다. 근데 우리가 참으로 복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지심은 내 죄를 인함이요 죽어야 할 나를 대신해서 죽은 죽음이요 피 흘리심이요 그의 부활이 나 영생의 보동이 되신다는 것을 들은 적이 있고 참으로 인해 깨달았다 한다면 우리는요, 뭐가 나타나느냐? 열매가 나타난다는 사실이에요. 열매. 고린도서 1장 6절에 보게 되면 우리 한번 6절 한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을 깨달은 날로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 도다. 아멘. 복음을 우리가 제대로 알고 복음을 제대로 받아들였다면 무엇이 맺어지게 됩니까? 열매가 맺어진다는 거죠. 열매. 열매. 그러니까 내가 열매가 없다는 것은 복음을 잘 알지 못하고 복음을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에 열매가 없는 것입니다. 참으로 변화가 없는 사람은요, 공허합니다. 우리는 가끔 복음은 알긴 하는데 열매가 없어라고 말합니다. 아, 저 사람 복음은 알긴 하는데 열매가 없어라고 말합니다. 예, 여러분 그 말이 동의합니까? 저는 거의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복음을 아는데 열매가 없는 것이 아니라 아직도 복음을 온전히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죠. 복음을 깨달은 사람은 반드시 깨달은 날로부터 무엇이 맺어지게 됩니까? 열매가 맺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 너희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을 깨달은 날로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온 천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란더라. 복음을 아는 사람은 은혜를 알고 은혜를 깨달은데 은혜를 깨달은 자는 뭘 맺게 됩니까? 열매를 맺게 된다라는 거죠. 근데 변화가 없다는 것은 지식은 있는데 그 지식이 가슴에까지 아직 내려온 것이 아니라 그 지식이 행함으로 수반하게 되는 완전한 지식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유명한 설교자 영국의 마틴 조이스 존슨 목사님이 이 지식을 참 지식이라고 표현합니다. 참 지식, 참 믿음은요, 행함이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제가 말하는 행함은 윤리적인 행함이 아니면 말하면 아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 말하는 착하게 사는 거, 선하게 사는 그런 행함이 아닙니다. 이 행함은 믿음에 따른 행함을 가리킵니다. 아브라함 같은 그런 믿음에 따른 행함, 기생 라합 같은 그 믿음에 따른 그 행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을 깨달은 자는 그전의 삶과 똑같은 삶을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온전히 하나님의 언약에 매인 노예가 되는 것입니다. 성경 그 모습을 가리켜 뭐라고 합니까? 새로운 피조물이라. 그래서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보게 되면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이 지나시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참으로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이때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세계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의 뜨거운 능력이 하늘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 믿고 구원을 깬 성도들의 새로운 변화를 세 가지로 나열하고 있습니다. 그 세 가지 변화가 뭡니까? 믿음과 사랑과 소망입니다. 그 믿음 어떤 믿음입니까? 예수에 대한 믿음, 사랑은 어떤 사랑입니까? 물론 하나님도 사랑하지만 성도에 대한 사랑. 소망은 어떤 소망입니까? 하늘에 쌓아둔 소망. 할렐루야. 이런 열매입니다. 여러분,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구원 얻은 성도가 변화된 원인은 그의 두 가지. 하나는 은사면 다른 은사, 하나는 열매입니다. 이제는 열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 은사에 대해서 말씀드린 이유는 은사는 역시 이전에 없던 일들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고 이전에 체험하지 못했던 것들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은사는 뭡니까? 선물이다. 그러니까 값없이 주는 선물이 바로 은사입니다. 구원도 우리가 값없이 얻었습니다. 인간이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판은 은사로 말미암지 않고 행위로 드러나는 열매로 말미암아 난 점에서 열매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크리스마스 트리에는 갖가지 예쁜 장식품이 달려있습니다. 예쁜 은종도 달려있고 산타클로스 인형도 달려있고 지팡이도 형이세석, 예쁜 리본도 선물상자도 달려있습니다. 근데 사과나무에는 그런 것이 달려있지 않습니다. 오직 맺은 뭐가 맺어집니까? 사과나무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근데 사과나무에 리본도 안 달리고 은종도 안 달리고 산타클로스 할아버지도 없고 그러면 어떻게 했습니까? 아, 이 나무 찍어버려. 그럽니까? 사과나무는 사과나무 열매가 맺어지면 되는 거죠. 안 맺으면 뭐 잘라버리든지 그래 던져버리든지 그러잖아요. 열매를 우리가 맺어야 돼요. 우리 삶에 열매를 맺어. 첫 번째 맺어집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거죠. 믿음. 그것은 어떤 믿음이냐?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라는 거죠. 이 어떤 믿음은 은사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믿음은 열매입니다. 감옥의 간수가 바울과 실라에게 내가 어떻게 하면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말했을 때 뭐라고 말합니까? 주 예수를 믿어라. 그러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우리가 구원하는 것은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얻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고 천국 백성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는 천국에서 영생복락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 믿지 않는 결과는 무엇입니까? 심판이 따르게 됩니다. 지옥의 심판을 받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구원하는 것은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바로 믿음이라고 하는 거죠. 믿음. 신앙은 믿음으로 시작합니다. 전에 우리에게 믿음이 없었습니다. 교회 나가도 안 믿어지는 것이 이제는 믿어지게 되고 눈물이 나옵니다. 십자가 나의 사건이었던 사실을 전에는 모르지만 냉랭했지만 이제는 그것이 믿어지는 거죠. 2000년 전의 일이지만 중동 땅의 일이지만 나중에 하나님 그 사건으로 믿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은 참 성도와 거짓 성도를 구별하는 시금석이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 이야기로 감동이 없는 시대, 그리스도 안에 귀한 믿음을 이뤄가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설교도 그들은 무용지물이 되는 것입니다. 오직 빨리 끝내면 좋겠다. 설교도 간단하면 좋겠다. 거의 관심 있다고 한다면 아직도 우리 믿음을 점검해야 됩니다. 이 믿지 못하는 사람이 찬양한데 하나님 기뻐할 수 있겠습니까? 믿지 못하고 드리는 예배, 믿지 못하고 우리가 하는 기도, 믿지 못하고 하는 헌금, 여러분 그 누구에 하는 것입니까? 예수 믿지 않고 기도하고 헌신하고 봉사하면요, 그것은요 정말 괴로운 거예요. 뭘 믿건데 도대체 어디에다 하는 겁니까? 호떡 아주머니처럼 그냥 기도 안 하고 가만히 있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믿음이 없이 하나님 기쁘시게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우리는 믿음의 열매를 맺어야 된다라는 거죠. 풍랑이는 바다를 향해 죽게 되었을 때 저들의 주무신 예수님을 깨웠습니다. 예수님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믿음이 없느냐? 믿음이 없는 자는 세상에 험할 수밖에 없고 그 이름 앞에 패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믿음이란 것은 어떤 믿음입니까? 그것은요, 풍랑 속에 죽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믿는 것이 아니라 뭘 믿는 것입니까? 한 번 더, 예수가 그리스도다. 아멘. 풍랑 속에 나를 건져달라는 것을 믿는 것, 물론 그것도 믿음이지만 진정 믿음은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우리가 믿는 거예요. 아멘. 믿는 거예요. 그 믿음이 올라옵니다. 그때 우리는 샘을 수가 있습니다. 모든 시험과 시련을 능히 이기고 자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믿음이 없다고 책망한 것은 그들이 두려운 행동이기보다는 예수가 누군지 알지 못하여 행동으로 믿음이 없음을 보인다 하겠습니다. 그것은 그 후에 그가 누구의 바람과 바다와 순종하는가 하더라 라고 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열매가 뭡니까? 믿음이라는 거죠. 이 믿음은 성전 건축할 줄로 믿습니다 하는 믿음도 아니고 남북통일이 이룰 줄로 믿습니다 하는 믿음도 아니고 내 안에 이제 잘 줄로 믿습니다 하는 믿음도 아닌 거죠. 예수가 우리의 죄와 허물을 대신 짊어지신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이 믿음을 우리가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믿음을 하지 않는 것은 모두가 뭡니까? 죄다고 우리가 로마서 14장 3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어려운 것 같아도 구원 얻고 나면, 은혜 받고 나면 믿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어지고 차이나고 감사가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열매가 바로 무엇입니까? 사랑의 열매인 것입니다. 우리 한번 4절 말씀을 한번 봉독을 하겠습니다. 4절 말씀.
시작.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음이요. 아멘. 사랑의 열매. 물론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당연하지만 또 어떤 사랑이 있습니까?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다. 이 사랑이 있었다는 거죠. 우리는 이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스도교인들에 나타나는 열매 두 번째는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이었다는 거죠. 여러분은 사랑하십니까? 근데 때로는 믿는 가정에 보게 되면 가봐도 사랑이 많지 않은 경우가 없지 않아 있습니다. 친척끼리도 믿는 형제끼리도 서로 욕하고 불평하고 듣기 힘든 그런 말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해하고 사랑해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합니다. 헤어지지 못하고 자기만의 사랑은 제약된 시선을 아직도 가지고 있습니다. 교회에서도 마치 교회가 어떤 곳입니까? 교회는요, 어떤 곳이냐면 교회는 복음을 전하는 것이고 교회는 또 어떤 것입니까? 사랑을 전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근데 교회에 왔는데 사랑이 없다. 서로 미워하고 서로 싸우고 다투면 그것이 교회가 되겠습니까? 아니죠. 그렇잖아요. 교회는 사랑이 있는 것입니다. 서로가 아껴주고 사랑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화해하지 못하고 자기만 위해서 살아간다면 아니잖아요. 여러분, 거린이 찾아오면 돈만 주고 보냅니까? 따뜻한 밥이라도 줘서 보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거린이 오면 1,000원짜리 한 잔 주면서 교회 있을 때는 술 좀 드지 마시고 오시라고. 그러면서 여러분, 그들이 필요한 것이 뭡니까? 돈이겠습니까? 그들이 필요한 것이 정말 무엇이겠습니까? 사랑, 사랑. 멀리서 가서는 내가 복음을 전하고 저 해외 가서 선교하고 또 낙도 가서 선교하고 그런다고 하면서 가까이 오는 사람들은 사랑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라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니잖아요. 우리가 해외 나가서도 물론 선교도 하고 복음도 전하고 그래야 되지만 또 내 가까운 사람, 내 가까운 가족, 친척, 친구, 이웃, 또 찾아오는 사람들, 좀 어렵게 힘든 사람일지라도 그들을 돌보는 것이 진정 사랑이 아니겠습니까? 왜 재물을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냉정하게 합니까? 선행을 나가서 하는 것보다 표가 안 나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그들을 교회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는 해야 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사랑이 식은 교회, 그것만큼 우리의 가슴을 싸늘하게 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모이면 설교할 때 은혜 받은 이야기하고 기도응답 받은 이야기하고 복음으로 변하는 가정의 얘기를 해야 될 텐데, 여러분 앉아서 때로는 목회자, 때로는 성도들, 때로는 이웃들 험담하고 비난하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누가 형제요 자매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는 자 아닙니까? 그렇다면 우리 뭐가 뭡니까? 형제요 자매 아니겠습니까? 요한일서 3장 18절, 요한복음 3장 16절 18절에 보게 되면 그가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를 위해서 목숨을 버린 것이 마땅하니라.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자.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뭘 버리셨습니까? 목숨을 버리셨다. 그 사랑을 우리가 알라. 사랑하니까 목숨을 버린 것 아니겠어요? 그 사랑을 우리가 알라. 그리고 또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도 형에서 뭘 버리라고 말씀입니까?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다. 누구를 위해서? 형제를 위해서. 근데 우리는 목숨을 버리지 못하더라도 그동안 사랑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죠? 말로만 사랑한다고 하면서 그러면 되겠습니까? 행함과 진심으로 사랑하라. 또는 우리가 은사를 받은 자, 그럴때는 사랑하기를 사모해야 됩니다. 사는 자들이요, 더욱 사랑하기를 사모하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성도 여러분, 서로 사랑하기를 사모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란한 구리와 되고 울리는 꽹과리가 된다. 이런 능력이 있어 모든 복음의 비밀, 모든 지식을 알고 섬길 만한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다 드려 구제를 하고 내 몸을 불쌍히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런 유익이 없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열매를 맺어야 됩니까? 사랑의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사랑의 열매. 성도를 특별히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는 자. 세 번째 열매는 소망이라는 사실이죠. 오늘 5절 말씀을 같이 봉독을 하겠습니다. 5절 말씀 시작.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으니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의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너희를 위해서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나니. 골로새 성도에게는 세 번째 열매는 무엇입니까? 소망이다라는 것. 하늘에 쌓아둔 소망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늘에 우리가 소망을 두고 살아가야 합니다. 이 몸의 소망 무엔가 우리 주 예수뿐이세. 우리는 소망을 가져요. 예수님에 대한 소망, 하늘에 대한 소망을 가져야 합니다.
땅에 쌓아둔 소망을 둔 자들이 있습니다. 아름다움, 소유, 또 권력, 출세, 명예, 여자, 돈, 쾌락, 이것에 소망을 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어디에 소망을 두고 살아갔습니까? 그들은 구원을 얻고 난 후에 또 하늘의 것에 관심이 없어요. 그들의 관심은 오직 땅의 것, 땅의 것을 얻으려고 어쩌면 좋은 차를 탈까? 어쩌면 좋은 집에 살까? 어쩌면 좋은 것들을 취할까? 땅의 것들, 하늘에 소망을 둔다고 하면서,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이 갖던 관심은, 이 소망은 어디에 있느냐? 그리스도, 그리스도. 골로새 1장 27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십니다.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소망입니다. 소망인 자는요, 가난한 자가 아닙니다. 늘 부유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정함이 없는 재물이나 안개처럼 없어질 세상 끝에 소망을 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변함없는 이 소망이 우리를 뭡니까? 부유하게 한다는 사실이죠. 그리스도인들을 보면 그 마음의 소망이 보여야 합니다. 무언가 있는 사람들처럼 당당해야 한다라는 거죠. 내 소유는 적을지라도 우리는 당당해야 합니다. 내 안에 계신 이가 누굽니까? 그리스도십니다. 그 안에 모든 부유함이 다 있습니다. 마음 가운데 보물을 둔 사람처럼 늘 기쁨이 넘칩니다. 하늘에 소망 둔 자는 잠시 고생도 즐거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참지 못하고 쉽게 화내는 것은 불신자들이 하는 일입니다. 정녕 불신자들을 보면 우리 속에 소망이 무엇인가를 물을 정도로 기쁨에 겨워 있습니다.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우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들에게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라. 어려움 가운데도 그 마음 가운데 소망을 비춰 있지 않는 자들이 성도의 모습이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또 어떤 소망이 있습니까? 예수님의 재림이라는 소망을 가져야 됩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잃어버리면 우리는 방탕하게 됩니다. 그 소망을 잃어버리게 되면 세상 사람과 똑같게 살게 됩니다. 끼니 걱정, 돈 걱정, 마치 인생의 목표 없는 사람처럼 되어버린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요즘 나라가 어렵다고 말을 합니다. 개인도 어렵고 기업도 대기업도 중소기업도 소상공인도 어렵다고 합니다. 국내만 어렵습니까? 세계 경제가 어렵습니다.
근데 우리는요, 그런 가운데 숨어 있지 않아야 됩니다. 우리는 절망을 가지면 소망을 가져야 합니다. 희망을 또한 가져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소망을 둔 자는 늘 승리하고 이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은사가 없으면 할 말이 있어도 열매가 없으면 핑계댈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어떤 열매를 맺어야 되겠습니까? 믿음의 열매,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 또 성도에 대한 사랑, 그리고 하늘에 쌓는 소망을 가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열매를 맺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에 대한 믿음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고 또 성도에 대한 사랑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옵소서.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않게 해주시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옵시고 하늘에 쌓은 소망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땅에 소망 둔 자가 아니라 하늘의 소망, 또 그리스도의 소망, 재림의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성도의 삶으로 덧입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